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나와봐봐. 우리 트라이아웃을 통해서 한 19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들어온 친구거든.
안녕하세요. 동명대학교에서 온 송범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또 오늘 어떤 보석을 저희가 발견하게 될지 상당히 슈팅스타의 단장으로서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. 여러분들이 좋은 선수로 성장을 해야만 또 한국 축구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많은 어린 선수들이 정말 훌륭한 선수들하고 훈련이나 경기를 할 경험이 많이 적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그들에게 좀 많은 경험과 좀 더 빨리 더 좋은 선수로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영입하게 되었습니다.
야, 우리는 수비애들이 8번, 9번, 4번 요 세 명이 상당히 이런 빌드업의 장점을 갖고 있네 보니까. 송범 조금 잠재력이 있어 보인다.
스피드도 있어.
되게 공격적이에요. 번뜩이는 건 있는 것 같아요.
오케이! 바로 그냥 데리고 가고 싶어.
그럼 지금부터 FC 슈팅스타와 함께할 8명을 호명드리겠습니다. 송범 선수.
아, 진짜 실감이 안 났는데 좋은 기회가 찾아와서 너무 설렜고 제가 더 한 발 더 뛰겠다는 그런 강한 집중력을 더 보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 포지션 이제 오른쪽 센터백이고 주발은 오른발이며.
그날 표정이 왜 그래?
아니, 저는 양발잡이라서.
센터백? 걱정이 살짝 들더라고요. 아, 설마 내가 밀린 건가?
자자자자.
그 수비할 때 아까 541로.
541. 이동. 어씨. 뭐. 이쪽 누구야? 헤이, 세 개, 세 개, 세 개. 간다. 뒤에 한 명 있어. 사이에 있어, 사이.
근원아. 네. 범이하고 좀 바꿔줘.
아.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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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동하자, 이동하자. 오케이, 이동, 이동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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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하자, up하자.
트라이아웃 할 때도 보니까 되게 차분해. 자, 세트피스 맞아, 세트피스.
서주기만 하래? 응. 아, 그런 말은 있었어? 서주기만?
세트 플레이를 하는데 다시 조끼를 안 바꾸는 거예요. <laughs> 아, 이거 뭐 잘못됐나?
아, 이건 지금은 뭐 맞춰보려고 하는 거겠지. 난 헤딩 할 거야, 근데 난. 잠깐, 잠깐, 잠깐. 헤딩 해도 돼?
올려. 올려.
저 뭐야 저.
범이. 그래, 좋다, 좋다. 좋아. 가자.
아, 그날 표정이 안 좋은데.
지금 안 웃는데? 헤딩력 너무 좋더라고요. 네, 선수 때랑 정말 똑같아요, 지금. 약간 진짜 잠 못 이룰 것 같습니다, 진짜 오늘은.
자신 만땅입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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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이 왔어.
왔어.
안녕하세요.
범이 왔구나. 야, 범 아니? 범이 왔어?
쿨한 척, 쿨한 척, 쿨한 척.
오늘 잘 부탁해.
오늘 가면 선발 라인업에 내 이름이 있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왔는데 좀 긴장은 됐어요.
총성 없는 전쟁이죠, 오늘. 다 죽었어.